오십일, 욕조. 근데 솔직히 욕조 그렇게, 뭐지? 호드전 안 했을 때는 욕조도 함정인데, 지금은 함정은 아니야. 만지지 마. 룰렛 돌아갈 때, 태아? 태아요? 음. 태아. 태아가 뭐 좋았더라? 아, 나 이번, 이번 회차에 태아를 자체를 안 뽑았구나. 샤워 뽑아봐. 그치? 샤워를. 얘가 무슨 데미지도 까먹었어. 샤워가 잠깐만. 나 하모니 원래 화이트였나? 하모니 껴주고. 하모니 원래 레드였지 않았어요? 내 기억을 잘못하고 있는 건가? 음, 보자. 얘는 푸른 흉터 같은 거 껴주고, 그치? 둘 더 고용할게요. 마키 앤서니. 마키 앤서니는 아무거나 껴줘. 이거 못 입잖아, 얘. 그치? 은하수. 앤서니도 은하수, 그치? 음, 피핀 욕망 하고, 얘가 레티시아, 그치? 아, 야, 필사직생, 그치? 아, 예전에 레드 아니었어요? 화이트였구나. 얘가 아마 음식 주면 좋아했을 거고, 그치? 통찰 들어가고, 때려주시고, 본능작, 통찰작, 어, 폭력작, 그치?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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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원래 화이트였구나. 저번에 그 뭐지? 바뀌는 거 패치당하면서 레드에서 화이트로 바뀐 줄 알았어요. 아니야, 일 잘합니다. 얘 일 잘합니다. 일 잘해. 태아부서에 샤덴이랑 파천을 넣는 거야. 조금이라도 울면 미쳐버리게. 보통일 때 낮은 확률, 나쁨일 때 높은 확률. 울면 직원들 두통이고, 그치? 교육부서 사무실 효과는 뭔가요? 사, 능력치 상승 속도가 조금 오르네요? 일, 이, 삼 퍼센트 같은데? 네, 일 퍼센트는 적어져. 음, 저것도 다 봐줘야지. 야, 너무 일 잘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잘할 필요는 없는데?
샤덴 파천 이러면 되잖아. 샤덴 파천. 이렇게. 이게 울면은 아마 또 클리포트도 내려갈 텐데. 어? 클리포트 카운터 떨어진다니까 없, 없어졌는데? 클리포트 카운터 떨어지는 거 삭제됐어요? 설마? 뭐지? 클리포트 카운터가 감소했다. 카운터가 영이 되자 울음을 터뜨렸다. 직원들이 두통을 호소했다. 이름 없는 태아가 울고 있을 때 인신 관리법 삭제됐는데? 클포 떨어지는 거? 관리법이 없어요. 사라진 건가? 사라, 저러면 사라졌을 가능성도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얘부터. 너네 이거. 너네 이거 하고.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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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명시는 안 돼 있는데 감소시킨다고? 그것도 뉴비들한테 조금 묘할 텐데? 잠깐만, 얘 그냥, 그냥 이렇게 되면, 음, 보자. 그러면은, 너가 이거 잡아. 너네 이거 잡아. 오케이. 그렇지? 보자. 그래서 얘는 이름 없는 태아. 이미 알고, 알고 있었으니까. <laughs> 태아의 선택이 신중, 아, 뱀브로도 저리 치워. 내 꿈을 먹어주세요. 잠깐, 얘 처음 보는 앤데? 데려오자. 얘가 세피인가? 안전팀에 넣어놓읍시다. 또 새로운 녀석 나왔죠? 뜬, 꿈을 먹는 메리. 뜬, 바실리 데빌? 유이? 잠깐만. 사. 그러면은 얘가 아마도 테, 얘랑 같이 테스일 거거든요? 테스면 관리법은 나쁘진 않을, 관리법이 막 까다롭진 않을 거고. 그러면은, 자, 스포하지 마세요. 녹줄. 아니, 잠깐만. 아니, 얘네들 은, 은하수 끼고 있던 애들 아니야? 은하수고. 샤월단 시성격? 안전팀이었지, 그래. 녹줄? 녹줄? 얘는 성탄절 끼고, 무기는 필사학생 하나 끼고, 성탄 하나 끼고, 연삭기 하나 낄게요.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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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양이네? 그래. 일단 보자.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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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일단 뭔가 양이 자고 있죠? 이거 막 날개 달고 막 몰라 으아 막 이러는 거 아니지? 어, 세피 가보자. 일단 한번 본능적으로 양을 한번 깨워봐. 이제 블랙 데미지네? 음. 뚠, 뚠, 뚠. 음, 음. 보자. 일단 그러면은 관리법. 절대 이 등급 미만의 직원은 작업을 완료한 이후에 격리실에서 잠들어 버렸다. 잠든 직원들은 다시는 눈을 뜨지 않았다. 음. 작업 결과 나쁨일 경우 클리포드 카운터가 감소했다. 탈출한 구구의 빛을 받은 직원은 모두 잠에 빠진다. 해당 직원은 관리자가 직접 흔들어 잠에서 깨울 수 있다. 탈출 후 일정 시간이 경과하자 스스로 격리실로 돌아갔다. 탈출한 환상체에서 제압을 진행할 경우 외형이 변형되어 공격성을 보이는 상태가 된다. 공허한 꿈 다시 일은 때때로 큰 소리를 내며 부서 전체 화이트 피해를 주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떤 식으로 되는지 알겠다. 그러면은 얘도 최대한 얘도 낮은 게 있을 거예요. 다 뚫어본 다음에 한번 탈출시켜 봅시다. 이것도. 쟤도 그냥 뭐야 가만 뭐 어떻게 좀 뭐 만족만 시켜주면 알아서 돌아간 타입이네. 그건 알겠어. 일단 일단 태아 입에 음식 좀 넣어주고. 뜬, 뜬. 오케이, 그러면 제압하고 어딨어? 제압하고 녹색의 에너지 제압하러 가, 가죠. 나쁠 경우 감소였죠? 아, 이제 사무직들 갈리는 거 신경 안 써도 되고 됐어. 내가 언제부터 사무직을 그렇게 끔찍하게 아꼈다고. 다 필요없어. 다시, 다시 들어가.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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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보자. 공허한 꿈. 블랙 데미지 이 박스 열네 개. 안전팀 효과는 모든 직원의 회복률 십 퍼센트 상승? 야, 이거 되게 좋은데? 요 부서들 좋은데 이거? 효과가?
얘는 옷밖에 상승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라고 치면은 이게 나쁘지 않거든요? 애착 한번 더 가봐. 가서 본능 보통이고 억압이 나쁨이거든요? 억압을 한번 탈출시켜볼까? 그러니까 안전팀 사무직은 관리를 조금 해줘야 될 수도 있겠네. 그리고 잠깐만. 그래, 요거는 용기랑 지혜 플러스 삼. 여기는? 아니, 가만히 있어봐, 씨. 능력치 상승 속도? 그러니까 여기는 뉴비들 뽑아가지고 키우라 이거네요. 오케이, 그러고 잠깐만. 클리포트 카운터는 이. 황홀한 꿈. 탈출시켜보자 한번. 그치? 음... 레이가 한번 탈출 한번 시켜보자. 공허한 꿈에 빛을 받은 직원은 모두 잠에 빠진다거든요? 음... 사무직 대피령은 없을 거예요 아마. 근데 그건 있어요. 지금 이 패치가 저희한테는 버프인데 이제 뉴비들한테는 이게 있다가 사라지는 거라서 너프, 그 뭐지? 사무직을 관리해야 되는 대상으로 볼 수가 있어요. 이거는 조금 음, 애매하긴 해요. 자, 다시 가봐. 레이 영 점 육. 어, 램프 가자. 이거를 확장을 시키면은, 확장을 시키면 사무, 사무직 수가 늘어나가지고, 어, 그래야 확장을 시켜야 돼. 얘들이 그거 늘어나려면은. 이, 삼이 되려면. 아마 두, 두 개까지 뚫면은 이, 기능 단계가 이가 되고, 세 개까지 뚫으면 삼이 될 건데, 얘는 일을 왜 이렇게 잘해요? 아, 잠깐만. 일 그렇게 잘할 필요 없는데? 오케이. 펠 취약, 견딤, 약점, 약점. 일단, 보자. 너가 억압 다시 때려봐. 아이, 일진세. 야, 너가 한 대 맞아줘. 안녕? 난 더미 일이라고 해? 날 때려줘? 죽기 싫어서 진짜. 아유, 굳이 안 죽는 건데? 그치? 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공합 꿈 탈출했죠? 잠깐만. 일단 그러면요. 안 건드렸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고. 아, 아, 오케이, 오케이. 폭탄 피하기구나, 이거.
에이, 졸려. 사무직도 깨워줄 수 있나? 여긴 뭐 없고. 야, 일어나, 이씨. 어디서, 이씨. 야, 잠깐만, 야, 이씨. 아, 저놈이 지금, 어디서 지금 근무 태만이야? 오케이. 일진센 들어갔죠? 얘 폭탄 피해 기류인데? 아, 어디서 회사에서 놈땡이를 필라고? 우리 관리직만 아니면 어떻게 돼? 똑, 어이! 안 졸려? 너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에, 잘 잤다. 이거 안 깨우면 어떻게 돼요? 잠깐만. 폭탄 맞게 하자. 그치? 안 깨우면 어떻게 되지? 안 졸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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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돌아왔죠, 다시? 그러면은, 일단 맥스 들어와봐. 안 깨우면 그냥 통제불능인가? 그냥 통제불능이네요? 영원히 자나, 이렇게? 자, 일단 한 번 더 탈출을 시켜볼게요. 이번에는 한번 제압 시도를 한번 해보자. 아, 일어나! 어떻게 자, 아, 잘 잤다. 어디 가는 거야? 아, 니, 니 집으로 가. 자면 쳐보는 거야. 에고 확률 십육 퍼센트예요. 그렇게 낮지가 않아. 뜬뜬. 다시 나와봐, 제발. 정호잖아! 뜬뜬뜬. 잔 직원이 화이트 피해를 준다고? 잔 직원이 아니고 탈출한 환상체 이게 제압을 했을 때요. 외형이 바뀌면서 공허한 꿈 일. 얘가 화이트 피해를 주는 거예요. 잔 직원이 아니고. 그치? 한 번 더 일해봐. 얘도, 얘도 뿔 달았죠, 지금? 면류관에 뿔까지 달았어. 사무직들 퇴근할 생각이신 거. 히오스! 야, 여기서, 여기서 잘 생각하지 말고 집에 가서 히오스나 해. <laughs> 뜬뜬. 또 탈출했죠? 그러니까, 자. 얘를 제압하면 어떻게 돼? 뽕? 뭐야, 닭이 됐어!
빼빼. 어쩌라고? 뭐야 이거? 빡빡빡빡빡빡빡빡. <laughs> 이게 뭐야? 양닭이야? 양닭이구나. 오케이. 일단 해놓고 다음날로 갑시다. 아니 근데 뭐 너무 그 뭐지? 테스라서 <laughs> 지금 제 스펙으로 <laughs> 너무 쉬워가지고 이게 뭐 저게 없어. 포스가 없어. 흑조 심판새 레티시아 뭐 가져갈까요? 여러분들 뭐가 낫, 뭐가 낫겠어? 심판새 가져가는 게 낫겠지? 그래, 심판새 가져. 흑조? 심판이 더 많은, 심판이 더 많은데? 제추추 가자고? 그래, 제추추 한번 가보자, 그래. 그나마 얘잖아, 이거는. 얘는 요쪽에 넣을게요. 나비는 별로지. 너는 졸로 가고, 그 뭐야, 용병 나오면은 같이 넣어줄게요. 나비는 너무 쉬워가지고 이제 용병만 뽑으면 딱이야. 아우로라는 옷을 뭘 입힐까? 일단 회절 껴주고, 옷은 흉터 못 끼지? 성탄절, 그치? 음. 얘는 일단 계속 울려. 울리고, 자, 가자. 이제 빨리 갈게요. 얘는 가장 좋은 게 애착이었죠? 애착 아무나 가고, 아 잠깐만, 얘가 이거 가고, 애착 가고, 애들 다 뿔 달았어 지금. 잠깐만. 어, 아니. 억각하고, 이거 가고, 억각하고. 태아부서에 고캐 같은 거 넣으면, 아 지금 차라리 늑대를 진짜 요쪽에다 넣을 걸 그랬나? 음... 근데 나비는 다루기는 너무, 다루기는 쉬워요. 간지는 나는데 간지만 나. 그냥 진짜 간지만 나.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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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높음하고 들어가고, 얘는 어 일단 저거 해놓고, 공업꿈 이건 얻기 쉬울 거예요. 얘가 얻기가 어려워. 기분을, 기분을 안 좋게 해줘야 돼가지고 요게 얻기가 힘들어. 빨간 맛이죠? 네, 용병 나오면 용병 여기다가 넣을게요. 하고 위쪽에 없죠? 일로와. 요거 잡어. 뭐야? 잠시만. 여기 설마 셋은 아니겠지? 왜 세, 세 개만, 세 개만 떠, 왜? 아, 여기 겹쳤구나. 야, 늑대한테, 늑대한테 몇 마리가 붙어 먹은 거야, 이거? 방금 그거. 일단 애착 들어가고, 본능 들어가시고. 야, 늑대한테 저글링, 저글링 겹치가 됐어. 그러니까, 얼마나 탈출시키고 싶어. 아, 깜짝이야, 씨. 아이, 뭐 또 나와! 아이, 난 또 뭔가 했네, 씨. 빨강다운 빨강이었어, 씨. 순간 깜짝 놀랐네, 진짜. 그러니까, 정호 또 나왔어. 자, 용병 나와봐, 용병. 기도는 언제나 예배자의 영원한 절망으로 끝났다. 자, 이거는 안전팀에 넣을게요. 타에게 합장. 내가 저거 잘 쓰는 방법 알려줄게. 저게 효과가 이십 초 이상, 이십 초 이전이면 죽고 이십 초 이, 이상이면 그거잖아요. 일단 한 명 고용하고, 그러니까 조이가, 음, 조이를 그럼 일단 혼종으로 만들자. 잠깐만, 조이 일로 와봐. 로포 많어. 정의 빼봐. 정의만 빼고 나머지는 일단 혼종으로 갈게요. 해서 바로 옆방에 양이 있어가지고 이건 조금 아깝게 됐죠? 알레프 껴봐. 이건 이엑스로 가야 되죠? 니는 유스티, 아, 정의, 정의구나 저게. 웃음 끼고 유스티티알 못 끼네? 야, 얘 유, 유티 끼게 해주자. 안 되겠다. 지금 강화 해봐. 돈, 돈 더 내. 그치? 뜬, 뜬. 자, 너는? 그렇지. 살카트형 뚫어줘야 되죠? 얘를 어떻게 쓸 거냐? 일로 와봐. 두 배속 해도 괜찮아.
뜬, 뜬. 대충 이십 초에서 끊으면 됐긴 했거든요? 일단 한번 사용정지 해봐. 그치? 살점우상. 이십 초 이하로 기도, 기도하도록 하면 사망. 일로 와봐, 일로. 계속해봐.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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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자, 넣어봐. 네, 강화 가능한데 지금 돈이 별로 없어요. 잠깐만. 그니까 이십일 초에서 사십오 초 사이죠? 모든 직원의 생명력이 지속적으로 회복? 지금 삼십 초거든? 그 다음 이 분. 네, 이십일 초 사십오 초. 자, 일로 와봐. 한 번 더 써. 잠깐만. 이거 해놓고 다른 것도 다 관리합시다. 다른 것도 다 가야지. 저만 보고 있을 수가 없어, 이건. 우리는. 하고 내, 내려놓고 넣고, 그치? 빼. 그러면은 이십일 초 사십오 초 이건 아직 안 됐죠? 다시 한번 들어가. 뜬뜬뜬뜬뜬. 오케이. 저거 한 다음에 잠시 이거 하고 보자. 다른 건 다 들어갔고. 삼 년 전에 사놓은 비트코인이 제발 더 비싸지. 뭔 소리야. 다 뚫었죠? 여러분들 꿀팁 알려줄까요? 사십육 초에서 구십 초 사이 이번의 결과와 동일한 정신력이 함께 회복되는 것 확인. 살점호상 사용 꿀팁 하나 알려줄게. 잠깐만. 사십육 초에서 구십이죠? <laughs> 여친. 지금 오십. 그러니까 이제 탈출시키면은 다 이제 꾸준히 회복될 거예요, 이제. 보자. 그러니까 일 분 삼십 초를 넘기게 하는데 이거를 조금 잘 쓰는 방법은 뭐냐면요. 이 회복로가 한 텀에 십 초예요.
음. 이게 한 텀에 십 초예요. 그거 잘 기억해두면 돼요. 자, 때리고. 자. 어, 어차피 탈출할 만한 얘가 없, 얘밖에 없으니까 한번 보, 보여줄까요? 대상 사망, 카운, 환상체 클리포트 카운터가 영으로 변한 것을 확인. 아, 대상 사망이 안 되는데, 이거는? 역시 석유야라니! 그 정도 알고 있어야지. 자, 그러니까 보여줄게요. 봐봐. 이십일 초에서 사십오 초 동안 기도를 하면은 생명력, 아, 이거를 어떻게 보여줄 방법이 힘든데? 한 명 미치게 만든 다음에 하는 게 낫거든요, 그러면? 잠깐만. 이제 삼십 퍼센트라고? 야, 여기 사무실 효과 미쳤는데? 그치? 데미지가 십 초 텀이 아니고 이거 회복이 십 초 텀이에요. 뭔가 없을 때는. 일단 다 잡아. 다 잡았지. 여기만 잡으면 되거든요? 오케이. 야, 얘 왜 이래? 기도하자, 기도. 뭐야. 체력이 없는 얘를 위해서 기도를 합시다. 그러니까 보여줄게요. 얘가 들어가잖아. 들어갔죠? 이, 이쯤에 들어왔어요? 요쯤에 들어왔거든요? 여기 차면 십 초고, 이게 이십 초? 이제 탈출해도 돼요. 삼십 초? 사십오 초죠? 사십 초? 그러니까 이게 사십오 초거든요? 오십 초. 이쯤 딱 나가면 돼. 이거 쿨 다섯 번 돌리고 나가면요, 회복이 될 텐데? 그치? 이런 식으로. 이게 요거 때문에 회복되는 건지 아니면은 요거 때문에 회복되는 건지 알 수가 없어. 어쨌거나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자, 들어가시고. 그치? 들어가고, 억압 때려주시고, 늑대 입안에 좀 먹을 것 좀 넣어주시고, 애착 넣고, 본능 넣고, 그치? 통찰 넣고, 억압 넣어요. <laughs> 밀가, <laughs> 뭐야? 아, 클폭 삼이죠? 그러니까 이런 거 쓸 때도 얘는 삼, 삼십 초 이상이잖아요. 그러니까 보여줄게요. 얘로 한번 보여줄게요. 에바가 들어가봐. 자, 그러니까 이게 삼십 초 이상 머물렀을 때 클리포트 카운터가 영이 되는 현상이죠?
자, 딱 요쯤에 끊었어요. 요쯤? 십 초 지났습니다. 이십 초 지났습니다. 여기까지 괜찮아? 요거 지나갈 때 클리포트 하나가 영으로 터질 거요? 봐봐. 아, 근데 왜 하필 고기 초롱이지? 딱 여기 지나갈 때 터졌죠? 이것만 잘 기억해두면 돼요, 여러분들. 근데 하필 초롱이야. 어디야? 초롱이 어디 있어? 하필 나간 게 초롱인데? 여긴 없어요. 하필 나간 게 초롱, 아, 요, 요쪽에 있다. 오케이. 쩔죠? 이것만 기억해두면 돼. 그리고 잠깐만. 우리 장거리 비명색, 그치? 비명색 일로와. 이거 제압하자. 음, 보자. 그래, 너도 일로 와서 이거 제압해. 딱 삼십 초 그렇게 하면 돼요. 그렇지. 이거 제압하고 일로보도, 일로보도 아깝다고. 일로 버리는 것도. 그렇지. 잡아, 일단. 죽어봐, 제발. 펠 들어갔다 죽고, 필살기 들어갔다 죽고, 회절 들어갔다 죽고, 연사기 들어갔다 죽고, 안 돼. 그치? 그치, 터졌죠? <laughs> 야, 고기초롱 너무 잔인하게 터지는데? 오케이, 업무 종료. 살까체, 뭐야. 살점무상은 이렇게 쓰면 됩니다, 여러분들. 카운트 세는 방법이 있어, 두 배속으로 해도.